반갑습니다. 함께 공부하는 공간 PT BOX입니다. 이전 영상으로 해부생리학 중 내분비 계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물리치료 국가고시 1교시 물리치료 기초 파트에 있는 해부생리학 중 소화기 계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화기 계통은 소화관이라고 불리는 근육과 여러 개의 부속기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화관의 종류에는 입안, 인두, 식도, 위, 작은 창자, 큰 창자가 있으며 소화 부속기관에는 침샘, 간, 쓸개, 이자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모여 만들어지는 소화기 계통은 흡수, 음식물 섭취와 같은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꿈틀운동과 분절운동입니다. 꿈틀운동은 소화관에서 들어온 물질을 다른 부분으로 이동시키며 분절운동은 소화물질을 분해해 장 분비물질과 섞이게 합니다. 특히 분절운동은 한 방향으로 복합운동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 공부할 내용은 인두입니다. 인두는 식도로 이어지는 약 12cm의 구조물입니다. 이때 인두근은 다른 근육들과 협동하여 음식물 삼키기를 가능하게 하는데 이에 대해 간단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키는 과정은 크게 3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의적으로 진행되는 입안 단계입니다. 입안 단계를 지나면 음식물이 인두로 들어가게 되면서 시작되고 음식물이 인두를 통과하는 동안 호흡 중추는 억제됩니다. 이후 음식은 꿈틀 운동을 통해 식도 단계를 거쳐 이동하게 되고 이러한 단계들을 통해 음식물은 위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위입니다. 위는 예비물리치료사 선생님들도 잘 알듯이 J자 모양의 인체기관이며 들문, 날문, 몸통, 바닥으로 나뉘게 됩니다. 다음은 위의 분비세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모의고사와 국가고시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위는 여러 위샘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때 위샘은 벽세포, 으뜸세포, G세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때 벽세포는 염산과 내성인자를 분비합니다. 으뜸세포는 펩시노겐을 분비하며 이는 후에 펩신으로 전환됩니다. G세포는 가스트린을 분비하며 이는 위액 분비를 촉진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공부할 내용은 작은 창자입니다. 작은 창자는 길이가 약 6m의 소화기관이며 복부의 대부분에 존재합니다. 작은 창자에서 선생님들이 집중해야 할 내용은 작은 창자의 구조입니다. 작은 창자는 샘창자, 빈창자, 돌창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 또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창자는 C자 모양의 창자이며 위의 날문에 연결됩니다. 빈창자는 화학적 소화가 발생되는 위치이며 돌창자는 작은 창자 중 길이가 가장 길다는 특징을 가지며 파이어판이 존재하게 됩니다.
다음은 큰 창자입니다. 큰 창자는 U자형으로 돌창자의 말단에서 시작합니다. 큰 창자 또한 구조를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큰 창자는 막창자, 잘록창자, 곧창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막창자에는 맥머니짐이 존재하며 돌막창자 판막을 형성합니다. 잘록창자는 또다시 오름 잘록창자, 가로 잘록창자, 내림 잘록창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곧창자는 소화관의 마지막 15cm를 형성하며 항문관이 위치해져 있으며 항문관의 근육층들은 불수의근인 속항문조임근과 수의근인 바깥항문조임근을 형성합니다. 마지막으로 간입니다. 간은 인체에서 가장 큰 장기이며 간의 표면에는 꼬리엽, 왼엽, 오른엽, 네모엽 총 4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독성물질의 불활성화 및 쓸개즙 생산에 관여합니다. 50회 국가고시에서는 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방금 공부했던 가장 큰 장기, 4엽, 쓸개즙 생산과 같은 키워드들로 쉽게 답을 찾아낼 수 있는 수준의 문제였으며 이와 같은 키워드들을 통해 맞출 수 있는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정말 국가고시를 위해 최소한 이것들은 반드시 꼭 알고 있자 라는 내용들로만 간결히 만들었기 때문에 영상에서 언급되는 내용과 키워드들을 충분히 시간을 들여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간에서 주로 언급되는 용어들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낫인대는 간의 왼엽과 오른엽을 구분해주는 인대이며 낫인대의 아랫부분에 두꺼워진 부분은 간원인대라고 불립니다. 간원인대는 배꼽정맥 퇴화의 흔적입니다. 간소엽은 간의 기본 단위이며 약 10만 개의 간소엽으로 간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물리치료 기초 파트에 있는 해부생리학 중 소화기 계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안내사항이 있어 잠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국가고시 특강에 대해 문의가 많이 와서 영상으로 짧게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래전부터 매년 진행하던 국가고시 실시간 온라인 특강을 2025년 올해부터 인터넷 강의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항상 선착순에 밀려서 추가 인원을 원하시는 수강생분들과 실시간 강의 한계 때문에 강의 당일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말씀해주시던 아쉬운 마음을 피드백해서 올해부터는 양방향 소통의 장점이 있었던 실시간 강의를 대체해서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는 인터넷 강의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 국시특강 클래스는 오랜 기간 노하우를 가진 물리치료 국가고시 전문 강사진들이 직접 제작한 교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처음 특강을 시작한 계기도 보다 많은 학생 선생님들께서 스트레스 없이 국가고시를 합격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높은 퀄리티의 강의를 학생 선생님들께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했습니다. 저희 클래스는 어느 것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나 방대한 범위 혹은 no base라서 공부 방향을 잡지 못하시는 분들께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클래스를 진행하는 교재는 저희가 직접 집필한 책으로 물리치료 국가고시에 완전히 초점을 맞춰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재는 평균 60%만 맞추면 합격이 가능한 물리치료 국가고시에서 매년 높은 적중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자주 출제되고 중요한 부분만 정리하고 나올 확률이 낮은 부분은 과감하게 제거하여 국가고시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께 무엇이 중요하고 어떻게 공부해야 짧은 시간에 합격점을 도달할 수 있는지 제시할 수 있는 교재입니다. 국가고시 준비 기간은 선생님들마다 다르겠지만 길게는 12달, 짧게는 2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은 기간 안에 합격점을 달성하는 전략적인 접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방향성을 잘못 잡아 한두 달 정도 버리게 된다면 합격점에서 멀어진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5가지 전략적 접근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 공부 방향성 설정. 두 번째, 암기 범위 축소. 세 번째, 국시 기출문제 유형 분석. 네 번째, 국시 경향 분석. 다섯 번째, 킬러 문항 분석입니다. 이러한 전략적 접근은 클래스에서 저희가 충분히 준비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클래스 커리큘럼과 강사진, 신청 방법, 이벤트들은 클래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국가고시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자유롭게 토론이 가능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도 운영 중이니 관심 있으신 선생님들께서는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인스타그램에서는 국가고시 100일 전부터 스토리를 통해 국가고시 준비 100문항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물리치료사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을 정기적으로 업로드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국가고시 준비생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